전남 지역에 폭설이 내리면서 농가 피해도 발생했습니다. 담양군에서만 비닐하우스 29동이 파손됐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
비닐하우스가 쌓인 눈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주저앉았습니다. 바로 옆에 비닐하우스 2개 동도 연달아 무너졌습니다. 담양에서만 눈 피해를 입었다고 신고된 비닐하우스는 29동에 이릅니다. 폭설에 농민들은 삽과 빗자루를 들고 비닐하우스에 쌓인 눈을 쓸어내느라 분주합니다. 내부 기온을 유지하기 위해 비닐하우스 출입구에 비닐을 몇 겹씩 덮었고 지하수를 뿌려 수막도 만듭니다.
아침 7시 반부터 치웠고요. 지금 눈 오는 상태를 봐서 3시에서 4시 사이에 다시 치워야 될 것 같아요. 하우스는 환기가 돼야 되기 때문에 눈은 꼭 필수로 치워야 돼요.
눈으로 마을 진입로가 막혀버린 화순군 화양면의 한 마을. 무릎까지 쌓인 눈에 어디가 길이고 어디가 논인지 분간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. 트랙터를 가진 주민이 마을 진입로를 뚫기 위해 나섰습니다.
뭐 아프신 분이 동네에 계시다거나 그러면 이제 구급차가 이제 쉽게 못 들어올 거 아니에요. 부락에서 그렇고 자발적으로 봉사한다 생각하고 그렇고 제사 작업하고.
광주 전남 지역에 비닐하우스 외에 아직 주택이나 축대 등 시설물 피해 신고는 없습니다. 하지만 눈이 그치면 담양뿐만 아니라 다른 시군에서의 피해 현황도 속속들이 집계될 것으로 보입니다.